여러분, 혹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산이 뭘 닮았다고 생각되나요? 맞아요. 말의 귀입니다. 그래서 이 산의 이름도 마이산입니다. 한자 말, 마와 귀, 이를 붙여 마이산이 된 거지요. 전라북도 진안군에 자리한 마이산은 대한민국의 국가유산이자 미슐랭 그린가이드에서 별 3개를 받은 대한민국 대표 명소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마이산의 숨은 비밀을 알아볼까요? 먼저 이 벌집 모양의 구멍들이 다 폰이 나는 세계 최대 규모의 신기한 지형이에요. 1억 년 전 호수 바닥이 융기하고 어뢰 분화로 만들어진 자연의 작품이죠. 다음으로 여기 답사에 가면 놀라운 돌다리들이 한 분의 스님이 30년 동안 혼자서 시멘트 없이 돌만으로 80개나 쌓았대요. 정말 대단하죠. 이렇게 신기로운 곳이니 계절마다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부르는 이름도 달라집니다. 봄에는 안개 위에 동시, 더위는 더대분. 꽃들이 핀 모습이 참 예쁘죠. 최고의 사진 명소. 여름에는 나무들이 푸른 가득, 용광풍이라고도 불러요. 더워도 걱정 no. 시원한 그늘에서 쉬고 가면 돼요. 가을이 되면 단풍이 불타오르듯 물들어서 마이분이란 이름이 딱이에요. 빨강, 노랑의 화려한 향연, 눈호강 제대로. 겨울에는 신기한 일이 하얀 석형의 연꽃들이 나타나요. 땅에서 하늘로 자라는 꽃들은 보기만 해도 신기한 자연 마법. 이때는 문필풍이라 부른답니다. 신비한 지형, 아름다운 자연, 놀라운 역사까지. 다음 여행지는 마이산으로 정해볼까요?